안녕하세요. 축구 알려주는 신두형입니다. Siu! 오현규 선수의 경쟁자이자 지난 시즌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 득점왕을 차지했던 후루하시 쿄고가 셀틱과 4년 재계약을 체결하며 토트넘행이 사실상 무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셀틱은 지난 시즌 리그는 물론 FA컵과 리그컵까지 우승하며 자국 3관왕을 달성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후루하시 쿄고가 있었습니다. 2021년 비셀고베에서 셀틱으로 이적한 후루하시는 첫 시즌 셀틱의 2관왕, 두 번째 시즌에는 3관왕에 기여하며 셀틱이 스코틀랜드의 정상을 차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무려 27골을 넣으며 리그 득점왕과 리그 베스트 11 등 각종 개인상을 수상했죠. 당연히 셀틱보다 더 큰 규모의 클럽이 관심을 보일만했고 후루하시를 셀틱으로 데려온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으로 팀을 옮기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후루하시를 토트넘으로 데려간다는 전망이 있었습니다. 영국 언론 더선은 지난 6월 다음 시즌 새롭게 개편될 토트넘의 예상 라인업을 공개했는데 스트라이커 자리에 후루하시 쿄고를 배치하면서 일본 축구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죠. 후루하시의 토트넘행에 대한 야후재팬 기사에 달린 일본 팬들의 댓글을 한번 살펴보면 감독이 팀을 옮기면 클럽 에이스를 데려가는 패턴이네. 스퍼스는 빅클럽이기보단 중견 클럽인데 후루하시에게는 딱 좋은 클럽일지도 몰라. 스코틀랜드에서는 충분히 활약했고 프리미어리그 하위 클럽이면 몰라도 토트넘에서 제의했다면 다음 계단으로 갈 때가 되지 않았을까? 500억으로 나왔을 때는 좀 의아했지만 350억이라면 좀 현실적인 것 같다. 스코티시 프리미어십 출신이라는 걸 날려버릴 정도의 활약을 보여줬으면 한다. 이런 축복받은 이적을 할 기회가 많지 않을 것 같다 등의 큰 기대감을 담은 댓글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오늘 셀틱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처음 맺은 계약의 만료가 2년 앞으로 다가옴에 따라 셀틱은 후루하시와 4년의 새 계약을 맺었다. 후루하시는 2027년까지 우리 팀에서 뛴다고 발표했습니다. 후루하시는 구단 미디어를 통해 놀라운 클럽에서 4년 동안 더 머무를 수 있어 매우 기쁘다. 셀틱과 우리의 서포터들을 대표하게 되어 영광이다. 다음 시즌 목표는 동일하다. 성공을 가져오는 것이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토트넘은 물론 다른 구단에서의 제의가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소식을 전한 야후재팬 기사에 달린 댓글을 보면 토트넘이 아니더라도 다른 프리미어리그나 5대 리그 클럽에서 제의를 안 했나? 아까운 것 같다. 셀틱이라는 역사적인 클럽에 남아서 레전드가 되는 것도 멋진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안타깝게도 스코틀랜드에서는 성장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좀 더 수준 높은 곳에서 후루하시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고 싶었는데 스코틀랜드에서 뛰는 그에게는 이제 모두 별로 관심이 없지 않을까. 후배를 위해서라도 셀틱에서 나와 step up하는 길을 만들어 주었으면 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셀틱에 남은 후루하시는 새로 부임한 브랜든 로저스 감독 아래에서 우리나라의 오현규 선수와 스트라이커 자리를 놓고 경쟁해야 합니다. 오현규는 저번 시즌 후루하시에 밀려 주로 후반 조커로 활용이 되었는데요. 오현규 선수가 후루하시와 선의의 경쟁을 펼쳐 지난 시즌 후루하시만큼의 영향력을 발휘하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축구 알려주는 신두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